우리가 지금 어제부터 오늘까지 딱 한 절 말씀 지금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고 있어요. 너희가 너희 믿음을 스스로 시험해 확증해 보라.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네 스스로 알지 못하면 너희는 버리운 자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주님이 내 안에, 그때부터 자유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세요. 자, 이제 고린도전서 13장 1절 3절까지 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 3절까지 천천히 읽으세요. 다 같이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2절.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뭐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3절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니 모든 것을 구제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수 얼마나 좋은 일 했어? 근데 사랑이 없으면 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보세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고린도전 13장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나를 보세요. <laughs> 사랑 이야기지, 사랑 이야기는. 근데 나를 보세요. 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라고 그냥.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 32페이지 경건한 삶. 경건한 삶이란, 나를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하려면 머리가 복잡하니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려니 나를 봐. 진리의 법으로 살면, 무슨 법으로 살아 우리는? 진리의 성령을 구해서, 그러면 성령이 나에게 임하셔서 나를 어디 가운데로? 모든 성경 가운데로 인도해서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가지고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도록 해. 그 사랑을 깨달은 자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이 머리고 나는 몸이 되어가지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의 본질이 사랑이요. 그 사랑으로 뭐라고 살아? 사랑을 공급하고 사는 거예요. 에? 이 사랑을 공급하고 살 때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성령으로 알게 된다 그 말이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진리의 성령을 구해서 성령이 성경 가운데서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하고 가르쳐서 예수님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가지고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해서 그래서 안 사람들은 마음을 다 쏟아서 주님을 사랑하도록 해서, 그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야? 새 계명이에요. 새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이 너희도 서로. 예수님이 우리를 진리의 법으로 해가지고 우리를 사랑했어. 보세요. 인간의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 사랑을 깨달아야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해야 주님이 나한테 사랑하는 마음을 줘가지고 사랑을 공급하고 사는 거예요. 예? 이 사랑을 공급할 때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내가 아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내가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은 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네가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하고는 뭐야? 아무런 관계가 없어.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사랑이 없어버리면, 사랑, 뭐 내가 인간의 지식을 초월하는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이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주님을 사랑할 수가 없고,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가 없어. 사랑하지 아니하면 뭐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알 수가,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하고 주님을 모시고 살 수가 없어. 뭔 말 이해가 됩니까? 뭐가 없으면. 그러니까 다른 것이 다 있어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요. 하나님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 말이요. 하나님은 사랑이셔. 아들이 사랑을 가지고 와서 그 사랑을 공급해서 사랑 가운데서 사랑이 하나님의 보좌요, 사랑이 하나님의 일터요, 사랑을 공급하는 삶을 삶으로 사랑이신 하나님의 소원과 뜻을 이루셨다 그 말이요. 사랑을 초월하지 않아. 사랑을. 뭘 초월하지 않아? 사랑이 없으면 뭐요? 네가 사랑이 없으면 다 깽가리고 뭐야? 무슨 네가 몸을 불사르게 내어줬어도, 네 남편한테 불사르게 내어줬어도 뭐야? 사랑, 아가페 사랑이 없으면 다 그것이 헛것이고. 아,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이 사랑. 그런데 우리가 이 형제를 사랑하면 11절부터 봐. 11절부터 봅니다. 11절부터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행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어린아이가 되지 않기를 예수를 축원합니다. 어떤 것이? 그래서 12절 시작.
우리가 이제는 부분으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희미해. 누구 말 들어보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고 그러는데 그때는 뭐요? 희미하게 알지만 뭐 할 적에는, 그때는 뭐요? 그때는 주님을 사랑할 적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주님을 본다 그 말이요. 뭐 할 적에는 그때는, 그때가 언제야? 사랑할 때는. 얼굴 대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그때에는 내가 그 사랑을, 주님을 사랑해서 주신 주님 마음으로 형제를 사랑할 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처럼 내가 주님을 알게 되니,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 말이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주님을 사랑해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사랑을 공급하니까 뭐요? 내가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뭐요? 얼굴을 대하여 본 것처럼 확실하게 안다 그 말이요. 아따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세요. 무슨 목사가 되고 뭐 사모가 되고 무슨 선교사가 되고 어떤 무슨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아내를 사랑 아가페하지 못하면 다 뭐요? 여러분의 남편을 아가페하지 못하면 뭐요? 다 헛것이요. 옆에 사람이 그럼 자네는 다 헛것이네 해봐봐. 어? 앙집은 신랑 욕이 나오고 험이나 뜨고 자기 각시고 욕이 나오고 험이나 뜨고 다 헛것, 다 헛것. 네가 믿음이 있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줬어? 산으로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 다 뭐요? 사랑이 없으면 뭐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 아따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어? <laughs> 나는 보면 알아. 저 사람이 주님을 누리고 살 수 있는 사람이다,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다. 알아, 보면. 아마 알아. 보면 뭐야? 다른 건 다 근데 지가 마늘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내가 이야기 안 하려는 이야기 안 해. 이야기 안 해. 누구 이야기가 나오는데 내가 꼭 참고 있어. 지금 내가 지금 참고 있어. 응? 딱 보면 알아. 네가 뭐라고 뭐래. 네가 뭐야? 네 아내를 사랑하고 있지 않다면 너는 뭐야? 너는 아직 어린 나이야. 너는 하나님하고 관계가, 너는 주님을 알 수가 없어. 주님을 볼 수도 없고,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랑은 무엇으로만, 내가 무엇으로만 그 사랑을 공급할 수 있어? 진리의 법으로만 그 사랑을 공급할 수 있어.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사랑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멀리 갈 필요 없어. 네 각시나 사랑해. 네 남편이나 경외하라고. 지 각시 하나도 사랑 못하면서 무슨 놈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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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 있네. 아, 난 너무 좋던데. 이 말이. 다시 1절부터 봐. 다시 1절부터 다시 1절부터 시작. 1절부터 13장 1절부터 시작. 꽹과리가 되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아니요. 3절 시작.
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주님이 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뭐야? 다 헛것이다 그 말이에요. 12절, 12절 시작. 12절 우리가 이제는 그때가 언제요? 사랑할 때에는 그 말이 사랑할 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가 언제요? 사랑 아가페 할 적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13절을 또박또박 읽어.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하시기를? 사랑하시기를. 뭐 하시기를? 진리, 사랑을 하면 무슨 법으로 살아야 돼? 그래서 진리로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진리를 믿음으로만 구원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믿음으로만 뭐요? 주님의 사랑을 내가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가질 수 있고 그 사랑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요? 그 주님의, 그래서 진리의 법으로 사는 그 믿음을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그래. 보배로운 믿음. 보세요. 베드로후서 1장 1절. 베드로후서 1장 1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은 받은 자들에게. 보배로운 믿음이 뭐예요? 12절. 12절 봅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섰으나, 진리로 사는 것이 보배로운 믿음이요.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 진리의 법으로 사는 연습, 경건의 연습의 것을, 자, 2절 봅니다. 2절. 2절 공동번역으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총과 평화를, 그 다음 3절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이 가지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경건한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경건한 생활하는데 모든 걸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영광과 능력을 누리게 하신 그분을 경건의 연습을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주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경건의 연습을 하고 삶으로써 그분을 알게 해주셨다 그 말이야. 그분을 알고 보니까 그분은 어떤 분이요? 신의 성품을 가진 자 가지고 믿음의 덕을 덕에, 지식을 지식에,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 형제 외에 사랑을 공급하시는 분이야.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도 이 사랑을 공급하니까 8절 공동번역으로 합니다. 8절 공동번역으로 시작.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풍성히 갖추면 마침내는 그를 잘 알게 될 것입니다. 뭘 하면? 사랑을 공급하면.
7절 봐, 7절. 7절 경건의 교육 사랑을, 교육끼리의 사랑을 만민에 이걸 개역성경으로 봐. 개역성경으로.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 형제 우애 사랑을 공급하면, 사랑을 공급하면 뭐요? 예수님을 잘 알게 돼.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알게 된다 그 말이야. 뭘 하면? 사랑을 공급하면. 예? 주님을 보고 싶으시면 아멘 해봅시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계신 걸 알고 싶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 뭘 하라고? 사랑을 공급하라고. 뭘 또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공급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면 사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예? 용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내가 알기 위해서 내가 사랑해야 되겠구나. 저 썩을 놈을 어떻게 사랑하지 해갖고 자기가 그래도 사랑하려고도 이건 뭐요? 이건 지가 하는 것이지. 이거 이래가지고 주님을 못 알아. 경건 연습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랑해야 된다 그 말이야. 사랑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을 공급하라. 8절 공동번역으로 합니다. 시작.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풍성하게 갖추면 여러분은 부지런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고 할 것이며 마침내는 그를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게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사랑을 공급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주님이 주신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을 공급하고 사는 거예요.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다 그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사랑을 공급하면 뭐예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내가 알고 주님이 내 삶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신다 그 말이야. 할렐루야. 이 사랑은 무엇으로만? 진리의 법으로만 되는 거예요. 진리의 법을 모르면 절대로 사랑을 알 수도 소유할 수도 공급할 수도 없어. 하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진리를 알지. 진리의 사랑을 받아야 진리의 사랑을 공급할 수 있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알겠지 뭔 말인지. 어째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요? 어? 사랑을 공급해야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다 그 말이요. 사랑을 공급하는 자체가 사실은 성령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분으로 말미암지 그분은 은혜가 아니고는 사랑을 공급할 수가 없으니까. 할렐루야. 옆에 사람 혹시 자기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어 봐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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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했을까? 해봐봐. 어찌했을까? 내가 자네를 사랑해야 되는데 어찌했을까? 하나도 염려하지 말아. 오직 의인은 뭐야? 믿음으로 사는 거야. 믿기만 하면 뭐야? 그 사람이 뭐야? 그렇게 보이는 거야. 사랑스럽게. 예? 아, 이해가 됩니까? 염려하지 말아. 우리 사람 어쩌고 사랑할까? 염려하지 말아. <laughs> 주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거야. 신의 성품을 주시는 거야. 보배로운 약속으로 말미암아 신의 성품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야. 1장 4절, 베드로후서 1장 4절 다 같이 시작. 우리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 신의 성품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정말 성경처럼 오묘한 것이 어디 있어요? 그 성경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지 그대로. 시간이 없으니까 보배로운 믿음을 내가 그냥 조금 전에 다 봤어. 봐서 여러분 집에 가서 보시고 38페이지 봐. 38페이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 예수님 자신이 천국으로 오셔서 무슨 복음을 전했어요? 성령 안에서 오신 자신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으로 전했어. 어디 안에서 오시는 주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으로 전했어. 이제는 그 나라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 말이야. 그 나라 안에서 사는 법이 무슨 법이요? 진리의 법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진리의 법이요. 진리의 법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무것도. 이해가 되십니까? <clears throat> 시간이 없으니까 이것만 뒤에 41페이지 봐. 41페이지. 참고. 성경에서 말하는 다른 복음. 성경에 보면 다른 복음이 나오거든. 그러잖아요? 갈라디아서 1장 6절부터 보세요. 갈라디아서 1장 6절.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이 있어. 다른 복음이. 이 거짓 선지자가, 마귀가 사람들한테 다른 복음을 전해. 그런데 사람들 그걸 듣고 다른 복음을 쫓아. 어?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복음을 믿고 복음으로 산다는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믿고 쫓기 때문에 이 글을 쓰는 거예요, 지금. 다른 복음을 쫓는 내가 이상하게 여기는. 그 다음 7절 시작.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유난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8절.
그러나 우리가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말이야. 에? 그럼 지금 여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다른 복음이 뭘까?
다른 복음이 뭘까? 자, 그럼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갈라디아 3장 8절. 3장 8절 봅니다. 하나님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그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아브라함 먼저 복음을 전했어. 예? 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 아브라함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방이 복을 받도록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이 이 갈라디아 4장 21절부터 보세요. 내가 막 율법 아래 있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는 자 24절. 그 다음 22절. 기록되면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서, 그 다음 24절. 이것은 비운이 여자들은 두 여기 복음이 뭐가 복음이요? 두 번째 언약이 복음이요. 이해가 됩니까? 두 번째 언약이 복음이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전한 복음 할례 언약하고 내가 때가 이르면 너에게 온다는 말씀하고, 두 번째 언약 올라갈 때 너를 주님이 우리 마음에서 말씀하신다는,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이걸 전하지 않으면 뭐야? 다른 복음이 다른 복음. 결론적으로 이야기해 보세요. 다른 복음이 뭐가 다른 복음인가? 5장 7절. 갈라디아서 5장 7절 봅니다. 5장 7절 시작. 진리의 법으로 살지 않는 것은 다 뭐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진리를 믿지 아니하면 진리의 말씀, 그 구원의 복음을 듣고, 진리의 말씀이 구원의 복음이요. 진리의 법으로 살지 않는 건 다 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한 복음이 아니요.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다른 복음이요. 예? 아, 이해가 됩니까? 고린도후서 11장 4절 보세요. 고린도후서 11장 4절에 보니까 시작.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성령을 받게 하거나, 이걸 공동번역으로 봐. 공동번역으로 시작. 사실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가 전한 것과는 다른 예수를 전하고 여러분이 받은 성령과는 다른 것을 주며 또 전에 받아들인 것과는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데도 여러분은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니까 하는 말. 다른 예수를 전하고 다른 성령을 전하고 다른 복음을 전해도 여러분은 가만히 있다 그 말이야. 그럼 뭐가, 그럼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뭐야? 요 11장 4절, 13장 8절. 시작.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진리를 믿음으로 살지 않는 건 다 뭐요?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복음. 진리를 믿음으로만, 진리의 법으로 살 때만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고, 그 사랑을 깨달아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주님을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해야 주님이 머리가 되고 내가 몸이 돼서 주님이 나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셔서 그 마음으로 사랑을 공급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른 어떤 것으로도 안 돼. 어떤 것으로도. 어떤 것으로도 주님의 사랑을 볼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소외할 수도 없고 공급할 수가 없어. 예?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 사랑은 무엇으로만? 진리의 법으로만 된다 그 말이야. 하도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래? 진리로 살지 않은 자들을 성경은 이단이라고 그래. 이단. 뜻이 다르다. 그 어디 나와 있어? 베드로후서 3장 1절 2절에 보면 나와 있어. 거기 보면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 그 말이야. 그래갖고 진리를 해방한다 그 말이야. 진리를 해방하는 것이, 진리의 법으로 사는 걸 해방하는 것이 바로 뭐야? 이단이야. 이단. 예? 이단이 되지 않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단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알 수 있고 소외할 수 있고 사랑을 공급하는 삶을 살 수 있겠어요? 못해. 누구만? 정답만. 정답. 진리의 법으로 사는 자들만. 할렐루야. 그래서 그 사랑을 공급할 때만 뭐야? 얼굴을 보고 대하듯이 주님을 안다 그 말이야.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 사랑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무슨 법으로 사시기를? 무슨 연습을 해야 돼? 할렐루야 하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너무 쉽지 않죠? 어린 아이와 같기만 하면 그대로 그냥 믿고 믿고 행하기만 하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그것도 안 해요. 옆에 사람 이야기. 그래도 그것도 안 해. 해봐봐, 옆에 사람한테. 에? 그것도 안 해. 에? 그러면서 또 말은 잘해. 안 된다요. 아, 가서 들을 적에는 그럴듯한데, 안 된다고. 어찌 안 돼? 네가 안 하니까 안 되지. 옆에 사람이 어째서 안 된다고 그런가? 네가 안 한다고 하냐? 경건의 연습을 해봐. 보세요. 봐봐, 봐봐. 이 말이 한마디만 딱 하려니까. 안 될 리가 없어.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나님이 맹세했어. 하나님이 맹세했다니까. 믿음으로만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여 한 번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